안녕하세요. 자, 금일 2024년 11월 5일 또 금일 히든 종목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공개에 앞서서요, 이 영상을 올라가면 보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거나 아니면 고정 댓글에 클릭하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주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채널을 클릭을 하시면은 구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 일단은 뭐 그런 걸 디테일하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해외 선물, 뭐 해외 증시도 지금 일단은 그런 정보들, 해외 미국 경제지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빅테크 관련 종목들, 글로벌 빅테크 관련 기업들이 밤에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정보를 세세하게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식 그 국내 경제 리포트나 해외 경제 리포트들도 여기 텔레그램 채널 그 방에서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일단은 많이 정보를 습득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 그 채널 그 구독방에서는 교육 그 제가 영상을 그동안 지금 쭉 만들고 있던 게 있거든요. 기술적인 교육, 패턴 교육 이런 것들에 대한 영상도 링크를 계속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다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 종목 말고도 top pick 종목에 대해서도 올려놓으니까요. 꼭 여러분들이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히든 종목 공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종목은 히든 종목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예. 사실상 지금 2차전지는 제가 그전에도 누누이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자, 그동안 2차전지에 대해서 제가 거품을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 2차전지는 그동안 사실 거품이 이렇게 계속 상승을 계속적으로 했는데 사실 이건 거품이었거든요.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됐죠? 2차전지 관련주, 뭐 에코프로든 에코프로비엠이든 포스코홀딩스든 자, 쭉 빠졌습니다. 하락 파동을 그리면서 정말 굉장히 막 크게 빠졌어요. 그리고 난 뒤에는 사실 이제는 빠질 만큼 빠졌습니다. 거품 다 빠졌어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이 기업들에 대한 가치를 다시 우리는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자, 테슬라가 굉장히 잘해줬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테슬라도 너무 주목을 받다 보니까 또 사실 overshooting이 나왔어요. 그리고 난 뒤에 지금 테슬라 조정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테슬라가 가치가 없나요? 아니에요. 자, 전기차 인도량이 그동안 또 올라왔고요. 생각보다 실적이 좋았어요, 테슬라가. 그죠? 예. 그러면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지금 외국계 증권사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제 테슬라 같은 300달러 이상도 간다라는 지금 일단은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못 넘어갔잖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지금 원형바닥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품 빠진 상황에서 어떤 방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냐면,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뭐 살짝 하락하다가 박스권 줬다가 계속적으로 박스 줬다 상단 줬다 이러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 원형 바닥을 탄탄하게 받치고 올라오고 있다. 원형 바닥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 계속적으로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상 빠지지 않고 박스권 계속 그려주면서 메이저 수급이 일정 기간을 가지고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슥 이렇게 원형으로 슥 기간을 가지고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패턴이에요. 전체적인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좀 어느 정도 상승 파동을 그려줬어요. 그래서 이제는 조정이 나온 이후에 한 번 정도 시세가 크게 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볼게요. 일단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오늘 잘 눌렸어요. <laughs> 오늘 정말 잘 눌렸습니다. 조정이 나와야지 가죠. 어저께 상승했거든요. 어저께 상승하고 오늘 조정을 받았는데 조금 이따가 황로봇 시스템 차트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메이저 수급이 어저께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조정 나왔어요. 딱 좋은 시점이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잠깐만요. 제가 이게 이렇게 가야 되겠다. 안 보이죠? 그래서 자, 보면은 지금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메이저 수급 신호가 황로봇 AI 시스템 차트에서 나왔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요. 자, 보면은 지금 이 기업 같은 2차전지 소재 기업이에요. 그래서 촉매 소재, 촉매 시스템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인데, 이 촉매 소재나 촉매 시스템 같은 경우 특히 매연 저감 장치예요. 매연 저감 장치. 예. 환경부에서 뭐 지금 배출가스 저감 사용용으로 하는 그 노후 의무 차량들 있잖아요. 그런 차량들한테 장착을 합니다. 중요한 건 매연 저감 시스템. 예. 이 탄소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정책들이 다 환경오염 정책들은 지금 계속 가고 있는 상황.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느끼죠? 이상기후 현상 계속 느끼는 이유가 뭡니까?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다 줄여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환경 오염을 이제 줄이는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기차도 그 중에 하나 아닙니까? 예. 그래서 지금 사실상 이런 사업을 하는 업체들은 나중에 그 뒤에 주목을 받으면서 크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시세가 한번 터지는 구간은 정말 터지면서 갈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요런 업체이고요. 그리고 사실상 전기차 관련해서 2025년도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상향으로 지금 보고서에도 나오고 있고, 26년도는 그에 대해서 거의 3배 정도로 지금 전기차에 대한 뭐 매출, 그게 지금 높게 잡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면은 2차전지 소재 기업들 당연히 매출 올라갈 거고요. 실적 좋아질 거고, 그와 관련해서 이러한 매연 저감 장치, 촉매 시스템 사업을 하는 업체들도 따라갈 것이다. 예. 이따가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어제 상승을 줬는데 같이 따라갔어요. 예. 그죠? 예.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잘해주고 있고, 테슬라는 지금 마침 조정이 나왔어요. 한 6거래일 정도 조정이 이렇게 단봉 주면서 계속 나왔거든요. 지금 들어 올리고 1파동 주고 나서 조정 나오고 이제 다시 한번 테슬라 반등 나올 차례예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2차전지 소재 대표적인 기업들 안 올라갈까요? 올라가죠. 올라가면 에코엠드림도 같이 간다. 예, 그죠? 그래서 2025년도 이슈를 보면 2025년도 탄소 규제 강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정말 해야 돼요. 저는 자, 여러분들 안 느껴지나요? 11월 달에도 왜 이렇게 모기가 많아요? 아, 미치겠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예, 모기 요새 잡느라고 예, 잠을 못 잔 적도 있고 막 그래요. 예. 모기들이 어디로 구멍으로 계속 들어와. 11월 달인데 추운데 아직 안 춥죠. 그리고 이게 이상기후 현상은 저는 이거 굉장히 걱정 많이 합니다. 그래서 탄소 규제 강화는 점점점 1년, 2년, 3년 계속 지나갈수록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신차 효과가 있을 거고요. 리튬 가격에 대한 안정화 등도 뭐 긍정적으로 시그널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사실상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는 거고, 그 다음에 탄소 규제 강화, 이게 정말 저는 차후에 굉장히 이런 기업들이 상승을 하는 모멘텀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value chain도 사실 전기차가 많이 팔릴 거기 때문에 더 확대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러한 cash cow 라인이나 value chain 라인도 분명히 크게 확대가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사실 여러분 알다시피 유럽하고 미국의 탈중국 정책 기조, 관세 <laughs> 엄청나게 지금 중국에 대해서 유럽도 지금 때린다고 결정이 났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K배터리 업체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 상승을 해야 얘도 같이 상승을 할 겁니다. 근데 노무라증권 같은 경우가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이제 중립에서 buy 매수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왜냐? 거품 빠질 만큼 빠졌고 기술적으로 원형 바닥에서 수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는 조정은 살짝 나오더라도 이제부터는 상승 추세가 크게 잡히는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한번 볼게요. 기술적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뭡니까? 기술을 배워야 돈 벌어 먹고 산다. 이슈는 이슈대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지만 기술적인 차트에서 메이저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메이저 수급이 들어와야 올라가지, 아무리 매출이 좋고 실적이 좋아도요. 예. 메이저들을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아니면은 큰 손들이 매수 안 하면 올라가겠습니까? 안 올라가죠. 그 매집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지금 8월 달부터, 자, 8월 달부터 지금 들어 올렸어요. 8월 달부터. 자, 그 다음에 9월, 10월 달 들어오면서 한 차례 상승을 줬거든요. 자, 중요한 거는 8월 달부터 매집 신호가 하나 나오고 요 상승을 주기 위해서 매집 신호가 전에 나와요. 보통은 첫 번째 메이저 수급 신호가 이렇게 황로브 시스템 차트에서 나오면 그때 상승을 하진 않아요. 살짝 상승하다가 빠져줘요, 도리어. 근데 크게 빠지지 않아요. 예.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주면서 살짝 빠졌다가 다시금 두 번째 메이저 수급 신호 나오면서 보통 장대 양봉 주거든요. 그러면서 한 차례 들어올렸다가 조정을 한번 살짝 줘요. 여기 구간 쌍바닥 W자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갈 때가 세 번째 아니면 네 번째 수급 신호 때 빵 터지면서 올라갑니다. 예. 그러면서 크게 상승을 해주거든요. 자, 그리고 세력 매집 추정 지표 보세요. 세력 매집 추정 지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뭡니까? 제가 항상 설명드리자. 세력이 매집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세력이 매집이 들어오면 그래프로 우리에게 알려준다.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는 매집이 별로 안 됐어요. 그러면서 매집이 좀 줄어듭니다. 매집을 어느 정도 했겠죠? 그래서 줄어들어요. 이때 살 시기가 아니라는 거지. 어차피 두 번째 매집 신호, 세 번째 매집 신호가 나와야 슈팅이, overshooting이 터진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매집 신호 나올 때 살짝 그래프가 올라가죠. 매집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조정받을 때 또 살짝 내려가는데 별로 안 빠져요, 그래프가. 그러면서 세 번째 나올 때 어떻게 됩니까? 쭉 옆으로. 근데 중요한 거는 그래프가 여기 때보다는 올라왔잖아요. 계속적으로 매집 들어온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쭉 옆으로 기다가 이 세 번째 매집 신호 나올 때가 사실상 바로 추세 딱 딱 딱 딱 터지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때가 사실 매수 딱 기회죠. 여기 딱 여기 여기. 그죠? 매집 신호 세 번째 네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프 쭉 올라가죠. 그쵸? 예. 그러면서 고점에서는 매집이 이게 빠졌다고 이게 그래프가 되면 이제 꼭대기가 거의 서서히 왔다는 얘기죠. 그래프 서서히 내려가잖아요. 하지만 레벨은 높죠. 그러니까 한 단계 올라가면서 divergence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프는 줄어들지만 시세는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면서 이제는 쭉 빠지죠. 수급이. 수급 빠지니까 어떻게 돼요? 세력 매집 추정점에서 수급 빠지니까 어떻게 돼요? 내려가잖아요. 그냥 폭락. 자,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자, 이거는 단기적이에요. 자, 이거 뭡니까? 엘리어트 파동 이론 여러분 공부하라고 그랬죠? 이거 뭐예요? 원파동, 상승 1파동. 자, 3분의 1이나 절반가량 조정을 준다 그랬어요. 자, 이거 뭡니까? 2파동. 자, 상승 3파가 남아 있습니다. 자, 상승 3파가 도중에 전파동의 고점이 여기죠. 47,500원 정도죠. 예. 전파동의 고점이 여긴데, 그쵸? 중요한 거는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에코앤드림 여기 뭐예요? 메이저 수급 신호가 어제 떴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줬어요. 살짝. 예. 자, 조정 주더라도 뭡니까? 이거 22평이죠. 생명선. 그 다음에 여기 받치고 있는 게 52평선. 그 부분에서 살짝 밑꼬리가 올라왔죠. 그죠? 여기. 예. 이 부분 지지되죠. 그러면서 내일 정도 뭐 살짝 또 눌릴 수도 있어요. 근데 옆으로 길 겁니다. 살짝 옆으로 가다가 어느 시점에 들어올릴 거예요. 예. 왜냐? 메이저 수급 신호 나왔잖아요. 수급 들어갔다는 거 신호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 최소한도로 우리가 매도 자리를 볼 수 있는 거는 1차는 이겁니다. 여기. 뭐예요? 전파동의 고점. 전파동의 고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파동의 고점이라는 거예요. 이 파동의 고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이게 쌍봉이랑도 M자와도 직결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밀릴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헤딩을 했었을 때 그 뒤에 파동을 하나 찍어주고 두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되는 겁니다. M자, 3M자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때 한번 이 파동에서 내려오고 나서 두 번째 W자, M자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음 눌렸다가 조정 나오고 다시 들어올릴 때 여기서 만약에 양봉으로 몸통으로 이 전파동의 고점대 가격, 이 리미티드 포인트를 종가로 뚫고 마감을 한다면 여기서부터는 다음날 갭상으로 날아가든지 아니면 뭐 잠깐 밀렸다가 그대로 날아가든지 뭐 여하간 예, 시세가 터지면서 또 갑니다. 아니면 여기서 또 밀린다. 그럼 또 박스권 줬다가 네 번째 때 만약에 몸통으로 뭐예요? 종가 양봉 몸통으로 여기를 힘있게 종가 마감해줘서 매물마디라고 합니다. 이 매물마디를 깨준다면 그때 이제 날아가겠죠. 좋은 위치죠, 지금. 수급도 어제 들어왔고 지금 조정을 줬고, 그렇기 때문에 에코앤드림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일단 히든 종목으로 오늘 선정을 했고요. 아, 설명하다 보면 시간이 없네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거 보면 자, 볼게요. 자, 에코앤드림에 대한 지금 황로버 시스템 차트고요. 이거 말고 볼게요. 에코프로 BM 봅시다. 자, 어떻게 됐어요? 에코프로 BM 이미 올라왔어요. 예, 비슷한 형태로 가고 있죠. 메이저 수급 신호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들어올리고 조정받고 어저께 들어올린 다음에 조정받고 있어요. 자, 중요한 거. 자, 에코프로 BM도 지금 메이저 수급 신호가 한 6거래일 정도 전에 나왔고요. 또 중요한 건 에코프로 지금 봅시다. 에코프로 어떻게 됐어요? 에코프로 어떻게 됐어요? 자, 제 머리 위에 있죠? <laughs> 네. 자, 두 번에 걸쳐서 얼마 안 돼서 5거래일 있다가 또 나왔어요. 수급이 들어오고 또 수급이 들어오고, 그죠? 예. 네. 5거래일 있다가 또 수급 또 들어왔어요. 어제잖아요. 에코앤드림 시점하고 똑같아요, 지금. 에코프로는 지금 조정이 더 강해요. 잘 버텨줘요. 그쵸? 지금 이평선 다 밟고 올라왔잖아요. 이 전파동의 고점이 뚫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얘는. 그쵸? 이거 몸통으로 뚫으면 날아간다. 이렇게 갑니다. 지금 메이저들의 수급이 지금 짧게 짧은 기간으로 빨리빨리 들어오고 있어요. 오케이? 예. 그래서 에코앤드림 일단 오늘 히든 종목으로 선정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오늘 히든 종목 여기까지 일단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영상 하단 더보기 고정 댓글 클릭 하셔서 텔레그램 채널 클릭하셔가지고 구독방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